빅토르? 근데 6호 삼성은 각이 좀 나와야 돼가지고 일단 대기. 잠깐. 와, 이거는 각인데? 1번을 먹고 도전? 어? 근데 프리즘 공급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너프가 좀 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버프가 된 생일 선물로 간다? 가자. 근데 냉정하게 이거는 5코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야매 생일 선물로 5코를 6개씩 다 사두고 이거를 모아서 먹으면 5코 삼성이 되긴 합니다. 여기서는 지팡이를 먹고 구인수 빌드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자. 체력 70? 근데 확실히 이 판은 투자 이런 존증강을 못 먹으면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은근 많이 안 좋은데? 일단은 먹고 런. 일단 템 한 번 더 안 쓰고, 그러니까 9레벨과 10레벨에 주는 것만 나중에 먹으면 돼요. 아이고, 2번? 2번보다는 1번에 돈 더 많이 벌 것 같아가지고. 레오나? 돈 좋고, 암베사 좋고. 두 개 내리고 이게 맞을까? 먹어보자. 떠야죠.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아렌 나오면 사절 세트인데? 근데 굳이 사절 안 보고 저는 정복으로 돈 많이 벌게요. 그게 낫겠다. 그럼 이제 남은 건 9레벨 10레벨 거 안 먹고 좀 가야 되는 건데, 어려워 보이는데? 난감하구만. 연운? 그리고 템은 아끼면 안 됩니다. 정손. 일단 이건 맞고, 그리고 요거 한번? 이거라도 가자. 이게 육군물이면 허리띠 넣을 경우 방파를 확정으로 가져오는데 지금은 좀 자꾸 필요 없는 거 가져와가지고. 좋아. 가족 만난 거 진짜 좋아요. 가족 아이템도 제대로 안 떴고. 아무튼 중요한 건 2번은 좀 그렇고 3번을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걸로 가자. 그냥 써도 되겠다. Good. 검 하나만 먹으면 되죠? 쇼진도 팔아준 거 그랬나? 아니 그래도 뭐 코르키 이렇게 써도 괜찮긴 하니까. 와, 지금 여기서 4라운드에 피관리가 좀 되어줘야 돼요. 5라운드부터는 좀 어려울 예정이라. 좋다 코르키. 코르키 이성은 신이다. 택 잘 먹었고.
여기서 모데? 모데 먹으면 괜찮긴 하거든요. 안되고 이걸로 가자. 팔고 싶다. 아 근데 눌렀어야 되는데. 괜찮습니다. 뭐 어차피 저는 예 5-5라운드에 올인할 생각을 좀 가고 있어가지고 야매 안 될 것 같죠? 그냥 이거를 먹고 받는다? 아 오케이, 이거 좋다. 오! 아니 이거 진짜 좋긴 한데? 근데 이게 노템 모데라 약간 곤란하긴 해요. 코르키를 버릴 수도 없고 약간 죽을 때까지 맞는다는 마인드로 가야 되네. 그거밖에 없다. 암베사 형 힘내줘. 그래도 다행인 건 이거 전염성을 먹어가지고 나중에 어떤 식으로 조합을 가져가도 되긴 해요. 잠시만요. 일단 제가 알기로는 정복자 이거 332 5코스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. 5코 이성? 그리고 결국에 지금 코르키 이템으로 한 개 더 있고, 그래서 일단 갈았고, 아니 수은 각이 없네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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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해. 아 이거 모데 너무 템이 좀 극딜인데? 암베사만 이성이었어도 이것만 먹었어도 내가 화공 이겼는데. 큰 그림 그려. 나왔습니다. 체력 몇? 23? 한 번 더 맞는 거 가능? 아 근데 이거 리롤 해야 될 것 같은데? 암베사 이성 아닌 거는 진짜 좀 커가지고.
일단 대기. 조합은 굉장히 괴짜 같아 보이지만 6코스트 2개? 그냥 레전드라는 거죠? 아니 이거 그냥 6코 삼성을 봐버릴까 진짜로? 그러려면 이번 턴 이겨줘야 돼요. 이긴 거 좋다. 이건 크다 진짜로. 이긴 거 맞죠? 지면 바닥인데? 이런 바닥. 잠시만요. 바닥 가야 되고요. 멜 6호로 간다? 먹어. 제이스 삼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약간 야매권법 좀 하고 싶었는데 조금 불안했어요. 그리고 오정복이긴 해도 나머지 다 괜찮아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이상현상을 다 받고 있는 게 중요한 거죠? 깔끔합니다. 여기서 제이스? 레드? 한 번 더 참을 걸 그랬나? 지금 돌리면은 이거 안 나오고 잠시만요. 제이스 팔았나? 안 팔았네? 제이스 뜬다 이러면 안되겠다. 화공 보내주겠습니다. 괘씸하네. 괘씸죄로 마무리요. 그리고 뭐 화공 500 괘씸하면 뭐 어떡하려고요. 뒷라인 다 죽을 건데. 르블랑 궁 그리고 이겨봐. 화공 500 잡고 시작할게요. 얘만 죽이면 되는데. 그렇지. 살짝 떨렸어. 어? 럼블? 괜찮습니다 여러분들. 어이 그냥 모렐도 해. 너 메인 딜러야. 너 말고 딜 없어. 좋아. 모렐과 레드 더블 치감 효과 2배입니다. 뻥이에요. 당연히 없습니다 그런 거. 화공 죽었나? 죽었다. 이런 판에 500 정도로는 좀 애매해가지고 6호 삼성 보는 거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니구나. 멜은 좀 버려주겠습니다.
제이스? 큰 거 온다고? 먹을 게 없네. 위협적인 거 AD니까 이걸로. 됐다. 제이스 삼성 뜨겠다. 여러분들은 전투를 보고 계시면 저는 제이스 삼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턴에요. 빨리 돌려야 되는데. 좋고. 아이 왜 그래, 나와줘. 팔고 돌리긴 좀 부담인데? <laughs> 아, 좀 많이 부담인데요. 레 한 칸 왼쪽으로 뛰었어야 되는데, 그쵸? 어이구, 워익씨 가다가 같이 죽는 거 아니죠? 살아있으라고 뒤에 놓은 건데. 다행이다. 이거 한번. 그렇지. 아, 다행이다. 전염성을 하도 받아가지고 뗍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제이스가 또 삼성 버프가 좀 됐죠? 됐네요. 뒤로 갈까요? 앞으로 갈까요? 이 맛있잖아. 아, 생각보다 좀 힘들었네? 아무튼 궁 한번 가고 버프된 제이스. 오, 아니 다른데 진짜로. 그리고 궁 보니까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똑같은 것 같아요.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? 다행히 둘 다 안 죽어가지고 이 판 서렌 안 나오고. 맛있구나. 그럼 이거 조금 더 과감하게 여기에 무대 넣고 줄 게 없는데 쇼? 이걸로 가자. 뭐 수호자의 맹세 이런 거 넣으면 스킬 좀 빨리 쓰는 메리트가 좀 있긴 한데 일단 그래도 또 무대가 들어가야 되니까 좀 어떻게 된 게 장갑도 이 판에 좀 없고. 와, 제이스 그렇지. 이게 맞아. 근데 여기한테 혹시 졌나요? 그럴 리 없죠? 이번에 뒤로 한번? 근데 뒤에 놔도 별 차이가 없는데? 오히려 딜적으로가 좀 안 좋은 것 같네요? 뭔가 좀 묘한데? 뒤라서 좀 불안하다 혹시? 음? 아, 전혀 그럴 일 없었네요. 이번에 버프를 좀 제대로 했구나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생일 선물 오코 삼성을 만들어봤습니다.